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올해 상반기에나 가능할 것으로 기대했던 송파구 동작구에서 나오는 분양단지, 아마도 입지면에서는 그 어떤 곳과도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베스트, 최고라고 할 수 있죠. 동시에 가격으로는 그 어떤 가성비를 가진 아파트보다 저렴한 최저가 가격대로 나올 수 있는 경쟁력을 가진 곳입니다. 이 두 가지를 충족하기가 정말 어려운 게, 민간 분양으로 나오면 입지는 화려할 수는 있겠으나 입지가 화려한 만큼 가격은 로켓을 쏘아 올리죠. 너무도 높게 올려놓기 때문에 가격 접근성이 완전히 떨어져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올해 송파구 동작구에서 나오는 이곳은 입지와 가격에 대한 만족감을 아주 쉽게 충족시킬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 더욱더 놓칠 수 없는 분양이라 할 수 있겠고요. 일정이 대폭 앞당겨졌습니다. 최근 서울 분양이 선전을 하면서 동시에 지방 쪽 분양도 전체적으로 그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민간 분양에서 고조된 분위기가 터지면서 풀이 죽어있던 청약시장이 살아날 기미를 보이자 공공분양도 굉장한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에 송파구, 동작구 육백 세대에 대한 공공분양 일정을 기존 오월, 유월에서 다음 달 사월 말로 앞당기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일단 이 두 곳은 행정적인 절차가 이미 마무리가 됐고요. 철거라는 시간적인 낭비도 필요가 없는, 그냥 분양장만 세우면 바로 사전 청약이 가능한 곳이 될 수 있죠. 그래서 다음 달에 모집 공고를 내고 오월에 접수를 받는 것으로 구체적인 윤곽을 잡았다는 긴급 소식 전해드리겠고요. 일단 운동화 끈을 더 타이트하게 매고 뛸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먼저 분양에 들어갈 곳은 동작구 수방사 부지입니다. 여기는 기존 신혼희망타운으로 분양이 예정돼 있었는데 극적으로 공급 시스템이 이번 오십만 호 공급 계획을 통해서 바뀌게 됐죠. 바로 사전청약 일반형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수방사 부지는 일반형 금리를 적용받게 되고요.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디에스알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최대 사억 원 대출 가능. 금리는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적용을 받게 되죠. 그리고 만기는 삼십 년으로 장기 모기지 가능해졌죠. 아주 유리한 금리 혜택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더욱더 놓치기 아까운 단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최고의 입지와 최저 금리 혜택. 이건 지금 부동산 상황에선 가장 뛰어난 경쟁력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일단 수방사 부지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곳이죠. 일정이 계속해서 뒤로 밀리는 바람에 거의 분양은 힘들지 않겠느냐라는 전망이 많았었는데요. 오십만 호 공급 계획과 함께 본격적으로 등장하게 됐습니다.
최근 칠월에 공공분양 사전청약으로 나오게 될 거라는 소식이 전해졌었는데요. 이게 다음 달 사월 말로 대폭 앞당겨졌습니다. 여기는 서울 대방과 함께 강력한 입지적 장점을 가진 곳으로 정말 많은 분들에게 굉장한 관심을 받았었죠. 공급 형태는 공공분양주택 이백육십삼 가구, 그러니까 공공분양 사전청약 일반형으로 나오게 되고요. 평형 스타일은 제일 선호도가 높은 소형 평수 오구 제곱 중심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팔사 제곱이 소폭 추가될 가능성도 보이고요. 이렇게 되면 상당히 선호도 높은 평수를 가진 신축 아파트가 될 가능성 높겠죠. 그렇다면 수방사 부지 입지가 어떻길래 최저가 영구조망 한강 아파트가 될 수 있을까요? 바로 구 호선 노들역이 도보로 오 분 정도면 충분히 도착 가능할 정도로 가까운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역이 있죠. 바로 노량진역. 일 호선과 구 호선이 교차하고 있는데요. 멀티 역세권이라는 교통환경 그대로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도로망도 워낙에 좋아서 올림픽대로가 단지와 너무나 가깝죠. 진입하는 데 소요될 수 있는 시간은 거의 들지 않고요. 노들로도 단지 주변으로 자리하고 있죠. 최고의 교통환경을 가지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정도 입지를 가진 공공분양단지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최상급지다운 면모를 가지고 있죠. 여의도, 노량진, 심지어 다리 하나만 건너면 용산까지도 단시간 안에 접근이 가능하죠. 그야말로 가장 밀도가 높은 도심의 환경 속에서 가장 깊은 숲세를 가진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마 올해 사전청약 공공분양의 꽃이라 불러도 무방한 곳이라 할 수 있겠네요. 또 서울에서 최저가 한강조망 아파트라는 캐릭터를 가지고 있어서 확실한 가성비를 물고 들어갈 수 있는 최고의 매력적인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주변 학군은 조금 애매한 편이고요. 대로를 건너야만 서울 영본초등학교와 본동초등학교에 접근이 가능하죠. 그러나 학교 자체의 접근성이 그리 나쁜 건 아니라고 보이고요. 아무튼 기존 토지 임대부나 장기 전세 형태의 분양이 아니라 공공분양 형태의 일반 분양이라서 당첨 이후에 완전한 재산권을 행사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는 곳이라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수방사 부지를 이어서 나오게 되는 성동구치소 부지는 별도로 진행되는 공공분양 육백 세대와 별도로 사전청약분으로 삼백이십 세대가 먼저 나오게 됩니다. 여기도 사전청약 일반형으로 진행이 되네요. 금리 혜택도 좋은 편이죠. 최저 이 점 일오 퍼센트 금리에 최대 사억 원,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디에스알 역시 적용되지 않겠습니다. 교통환경은 삼 호선 오금역이 그냥 바로 아파트 앞에 위치해 있는 앞세권, 그리고 개롱역도 가깝죠. 더블 역세라는 확실한 환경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송파 생활권역의 모든 인프라가 아주 촘촘하게 깔려있죠. 주변 학군도 가까운 편이고요. 이 두 곳의 예상 분양가는 분양가 산정 작업을 통해서 오, 육억대 분양가도 가능한 선에서 나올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이 정도 가격만 빼도 공공분양으로서는 뭐 대성공이라 할 수 있겠죠. 청약 자격, 여기는 사전 청약 공공분양으로 진행이 되겠고요. 일정한 소득 기준, 자산 기준 컷이 있겠습니다. 수방사 부지뿐만 아니라 성동구치소 부지도 빠르면 수방사 부지 뒤를 바로 이어서 등장하게 된다는 정말 빛의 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분양 소식 잘 체크하셨다가 꼭 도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부동산 캐리커처 최저가 한강조망 아파트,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였지만 실제로 접근 가능한 분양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송파구에서 가장 핵심적인 입지에서 가장 저렴하게 진입할 수 있는 기회도 나오게 되고요. 어쨌거나 두 마리 토끼 꼭 잡으셔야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고분양가 대비 확실히 저렴한 가격으로 입성이 가능할 수 있겠네요. 결코 떨어지지 않는 입지를 가진 곳이기 때문에 진입에 성공하신다면 그야말로 대박이 난 겁니다. 항상 여러분의 도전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